아, 좀 자신 있거든요, 사실. 그래서 아, 통리 게스트하우스 정말 한번 제가 하면 정말 자신 있게 잘할 수 있는데, 어쨌든 여기는 뭐 법인 뭐 다. 안녕하십니까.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도시재생계의 아이돌 최강훈입니다. 뿅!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백이십 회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식 읽어드리기 전에 최근에 이제 강의 요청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섭외를 하고 싶다, 어떻게 하면 되냐 라는 문의도 많으셔서 제가 이제 앞으로 영상에는 이렇게 뭐 섭외 관련돼서 필요한 정보들, 뭐 제 이메일 주소와 뭐 전화번호, 뭐 카톡 아이디 이렇게 함께 링크 걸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소중한 분들과 또 주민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자리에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초, 초대해 주시고 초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 또한 다양한 현장의 목소리, 그 다음에 전문가의 어떤 전문적인 학식적인 측면들을 고르게 섞어서 주민분들께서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강의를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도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소식은 총 다섯 가지 소식을 가져왔고요. 소식 들어가기 전에 제가 이제 광명 이야기를 잠깐 할게요. 얼마 전에 이제 광명시, 광명시장님 직속 청년위원회가 이제 위촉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 운영회가 진행이 되면서 이제 강조하셨던 인사말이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는 여태까지 위원회 중에 가장 큰 규모다. 그런 만큼 이 청년에 대한 어떤 비중에 대해서 아니면 어떤 중요도에 대해서 굉장히 심도 깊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의견을 내비쳐 주셨고요. 또한 인사말 중에 천안의 어떤 도시재생 사례, 그다음에 청년 활동 사례들을 한 전체 인사말 중에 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시간 정도를 이렇게 할애해 주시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 또한 아주 많은 또 전문가분들이 와 계셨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언급을 해주신 덕분에 아, 저도 다양한 분들과 또 다른 소통을 할 수 있었던 기회를 맺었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광명의 도시재생 사업과도 어떤 연계점이 이제 곧 생기지 않을까라는 지금 생각이 들어요. 지금 최근에. 그래서 어쨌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광명시와 함께 정말 저도 열심히 광명에 대해서, 제가 사실 이번에 광명위원회 가기 전에 광명 관련한 뭐 유튜브부터 뭐 기사 많이 찾아봤거든요. 유튜브 같은 경우도 이게 보시면 광명시라는 어떤 이렇게 그 스튜디오 있어요. 크리에이티브 스튜디오가 있어서 거기에 쭉 제도를 쭉 보니까, 분석하다 보니까 홈페이지 뭐 다양한 보니까 청년에 대한 어떤 언급과 관련 제도에 대한 어, 여러 가지 소개들이 굉장히 비중이 많이 차지해요. 그래서 아, 광명시는 지자체장님께서 청년에 대한 어떤 복지라던가 정책, 그 다음에 어떤 도시재생 관련 연계 사업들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는 것을 제가 체감할 수 있었던 계기였습니다. 어쨌든 그러면서 광명시 소식을 잠깐 하나 전해드리면, 광명시에서 도시재생 사업 및 주거 재생 활성화 토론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월 십오일까지 시민 토론단 팔십 명을 선착순 모집해서 이게 진행이 된다라고 하는데요. 토론회를 사 회에 걸쳐서 이제 개최를 한다라고 합니다. 오는 이십오일 오후 두 시부터 협치 토론회를 시작으로 유월 삼일 전문가 열린 토론회, 유월 십오일 열-, 원탁형 열린 토론회, 유월 이십칠일 전문가 열린 토론회 순으로 총 사 회에 걸쳐서 진행을 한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토론회에 발굴된 의제는 광명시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에 반영될 예정이며, 최종 선정된 정책 아이디어는 오늘 시월에 있는 경기도민 정책축제에서 발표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참여해보고 싶으시면, 이게 굉장히 저는 내리에 있더라고요. 어떤 얘기를 하셨냐면, 저는 어떤 수장분들께서 오셔서 이야기를 나눠주시고 공유해 주신 것도 굉장히 감사하지만 정말 일반 시민들이 더 많이 참여하셔서 다양한 현장의 목소리를 듣길 원합니다 라고 얘기해 주신 부분이 굉장히 저는 굉장히 감명 깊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시민들의 의견을 많이 듣고 싶어 하시는 이런 의지가 있기 때문에 광명 시민분들께서도 많은 참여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관련된 문의는 자치분권과에 신청하시면 된다고 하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오늘, 오늘 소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소식을 가져왔는데, 그 첫 번째 소식은 태백시 소식입니다. 태백시 통리 게스트하우스 운영자를 모집한다라고 합니다. 태백시는 통동 칠십육 다시 팔에 소재한 통리 게스트하우스를 관리 운영할 위탁 운영자를 모집한다라고 하고요. 오 층 규모의 숙소시설로 카페와 식당, 판매점 열한 개의 객실, 이십육 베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 여기 현장 가봤어요. 그래서 아주 깨끗한 건물이에요. 거의 뭐 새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건물은요, 아주 좋아요. 시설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아는 선까지는 뭐 영상이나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서 아는 선까지는 시설도 거의 완비가 되어 있는 상태로 알고 있고, 다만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여기 이제 운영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운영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뭐 공과금이나 전기세, 뭐 홍보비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들겠죠. 인건비도 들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떤 태백시 예산 지원 없이 이렇게 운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운영 공고가 이제 난 후에 그 운영을 한 다음에 영업 허가를 득, 득할 수 있는 조직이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그 모집과 관련해서 내일, 아, 오늘이군요. 오월 삼일 금요일 오후 두 시 통리 게스트하우스 현장에서 설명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위탁 운영 희망자는 반드시 설명회에 참석해야 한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희망하는 법인 단체는 오늘 오월 삼일부터 칠일까지 기간 중 신청서 및 구비서류를 방문 접수하면 된다고 합니다. 이 공간을 좀 주의해야 될 것들은 이런 어떤 공과금이나 이런 운영 비용도 들겠지만 딱 그냥 게스트하우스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clears throat> 어떤 드라마를 컨셉으로 한 공원이 좀 주변에 있지만 예전에 이제 통리역에 현장 지원센터가 있었는데 지금 현재는 그것도 운영이 되지 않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이제 태백 시장님께서도 말씀했듯이 백억이 되는 돈을 투입했어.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실제적으로 어떤 많은 성과를 이루지 못했다는 것도 인정하셨던 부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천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천안도 그 당시에 제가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할 당시만 하더라도 아무도 청년 창업가들이 없었어요. 뭐 여기는 콘텐츠도 없고 심지어 뭐 주변에 뭐 산세가 좋은 것도 아니고 관광시설이 있는 것도 아니었지만 그 공간을 어떻게 운영하는 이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도시재생에서 아니면 뭐 사업적으로도 게스트하우스를 단순히 숙박업이라고 생각하면 띠 안 된다. 어떤 업이라고 생각해야 된다? 관계 콘텐츠업이라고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성공으로 어떤 더 가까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이해하시는 운영자분들께서 이 공간을 운영을 해서 아주 좋은 사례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몸이 한 세 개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정말 저는 이 공간도 알고 주변도 이제 대략적으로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좀 자신 있거든요, 사실. 그래서 아, 통리 게스트하우스 정말 한번 제가 하면 정말 자신 있게 잘할 수 있는데, 어쨌든 여기는 뭐 법인, 뭐 단체, 뭐 협동조합, 뭐 저희도 되긴 하겠지만 사실 여기는 그런 협동조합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어요. 음. 재밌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게스트하우스, 저는 그래요. 저의 성향은 게스트하우스 다양한 성향이 있어요. 뭐 조용한 게스트하우스 있고 뭐 근데 저는 사실 좀 재미있는, 특히나 이 게스트하우스를 이용하는 연령층대가 많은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스타일 자체가, 제 스타일 자체가 약간 즐거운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제약이 있으면 조금은 이제 위탁자로서는 전 적정하지 않아서 이번에는 좀 적었지만, 하여튼간 어쨌든 기회만 된다면 정말 매력적이에요. 그 대신 콘텐츠만 잘 가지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 그냥 들어가서는 정말, 어, 쉽지 않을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세, 아, 두 번째 소식은요, 서울 도시재생실 소식입니다. 서울시 도시재생실에서 서, 세운상가 재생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되는 도시기술장 행사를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이천십구 도시기술장은요, 오월 십일 금요일부터 십일일 토요일 오후 한 시부터 일곱 시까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행사 장소는 세운상가 일대라고 합니다. 프로그램은 기술 플러스 예술 플러스 마켓이라는 컨셉으로 하고, 세운 감사 대제전, 기술장, 예술장, 오락장, 식품장으로 하고요. 열린 작업장에는 백열 개의 세운, 청계, 대림상가, 장사, 예지, 산림, 입정동 점포 협조를 통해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스태프 투어도 예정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도시기술장 홈페이지는 링크 함께 걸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포스터도 함께 걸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익선동 갔다 왔어요. 익선동이랑 여기 세운상가랑 거-, 바로죠, 바로, 바로예요. 그래서 어, 저는 여기도 한번 가보시고 최근에 굉장히 핫플인 익선동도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익선동의 가장 큰 매력적은 골목골목에 약간의 매력적인 요소들이 좀 다르다는 부분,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고기 먹을 수 있는데 고기 이제 쭉 골목도 아, 저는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같이 먹을 사람이 없었어가지고 그냥 아, 사진만 찍다 왔는데 어쨌든 저도 누군가와 함께 오면 아, 술 한잔 정말 해보고 싶은 아주 좋은 분위기고요. 또 한 골목을 지났더니 굉장히 트렌디한 샵들이 많이 있던 부분이 있어서 한 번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어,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거기에 가서 좀 비슷하긴 해요. 근데도 이제, 어, 어쨌든 그 공간도 아, 줄 너무 많이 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막 이렇게 줄 서고 뭐 이렇게 먹는 거 별로 조-, 좋아하진 않는데 어쨌든 그만큼의 가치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어, 많이 기다려요. 그리고 이제 거기 오락실이 있어요. 어, 설재우 대표님께서 운영하시는 공간인데 아주 인기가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오락실이 뭐 정말 잘 될까? 근데 저는 대략적으로 이제 뭐 여러 가지 저랑 이제 강의나 이런 강연에 같이 하는 경우들이 몇 번 있어서 이제 강연을 제가 들어보면 아우, 수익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관련된 부분들도 한번, 그리고 핫플이에요 거기가 또. 그래서 한번 가시는 분들은 꼭 그, 어, 오락실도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요, 목포시 소식입니다. 목포시에서 일팔구칠 개항문화거리 도시재생 뉴딜사업 주민 에, 공모사업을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원 규모는 사업당 최대 천만 원까지 지원이 된다라고 하고요. 자부담은 십 퍼센트가 된다라고 하네요. 주소지 기준으로 공고일 이전에 에, 단체는 마을기업, 뭐 그다음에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주민들을 포함한, 음, 주민이 세 명 이상을 포함한 다섯 명 이상의 시민단체, 뭐 이렇게 시민이나 단체라고 하네요. 목포 분들만 가능한 것 같아요, 이번 사업들은. 그래서 목포에 주소를 두신 분들만 가능할 것 같고요. 사업 신청 기간은 오월 일일부터 오월 이십일일까지라고 합니다. 신청, 어, 방법은 아, 방문 접수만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어떤 신청서는 목포시 홈페이지나 목포시 도시재생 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가능하다고 하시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이제 괜찮아 마을 관련해서 이제 목포에 있다 보니까 이제 관련된 사례들도 많이 공부하고 있어요. 어, 아, 뭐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외부에서 보면 굉장히 모든 게 다 좋아 보일 수도 있지만 그만큼 또 주목을 받을수록 또 시샘하는 시선들도 있습니다. 저는 거기 이제 공장공장 대표님께서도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또 많은 청년들이 응원을 하고 있고 많은 선배, 어, 세대들도 그 공간이 굉장히 좋은 사례로서 더욱더 발전하기를 응원하고 있기 때문에 힘드셔도 꼭 좋게 사례를 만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그 사례를 통해서 다른 지역에도 그런 좋은 사례가 또 뿌리쳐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응원하고요. 목포 도시재생사업 화이팅입니다. 네 번째 소식은요, 전주시 소식입니다. 전주시 사회적 경제 도시재생 지원센터에서 이천십구 삼삼오오 뭉쳐야산다 공동체 협력 프로젝트 지원사업의 공모를 시작한다라고 합니다. 일 차 접수는 사월 이십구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 이 차 접수는 유월 십칠일부터 칠월 십팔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지원금은 조기 소진될 수 있으므로 빠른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역 내 공동체 활동 중인 세 팀 이상 이상 모인 협력 공동체, 그러니까 이건 개인이 아니고 어떤 단체들이 세 개가 모인 또 단체 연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협력 공동체라고 칭하죠. 그래서, 어, 공동체당 오십에서 이백만 원 내에 지원이 되고요. 이메일 접수 가능하다고 합니다. 관련된 포스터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은 춘천시 도시재생 지원센터 소식입니다. 춘천시 도시재생 지원센터 이천십구 약사 명동 일대 주민 공모 사업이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공모 사업의 명칭은 약사 마을 실험실이라고 합니다. 공모 기간은 사월 이십구일부터 오월 팔일까지고요. 접수 기간은 오월 구일부터 십일 이틀간 진행이 된다라고 합니다. 이메일 접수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제가 이메일 링크 함께 걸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통해서 또 함께 확인한다, 확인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런 블로그 주소도 제가 함께 걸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민공모와 기획공모로 나눠서 진행이 되는데요. 주민공모는 오백만 원, 기획공모는 천만 원까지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업지역 내에 주민 뭐 아니면은 뭐 단체 가능하고요. 이제 춘천시에 소재를 둔 단체만 가능하니까 이런 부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춘천시도 굉장히 많은 공간들이, 매력적인 공간들이 있죠. 오늘, 어, 어제 이제 그 어반플레이의 연남장에서 진행됐던 이런 그, 그 공판장이었죠. 그 책 어떤 그 기념 출판식에 그 이 강원도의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 걸로 저도 알고 있어요. 뭐 책은 아직 보지 못해서 그렇지만 강원도에 굉장히 매력적인 공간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 아주 많은 청년들이 많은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실험을 하고 있고요. 응원하고 있고요. 항상 음, 서로 응원해주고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오늘